안녕하세요, 미국튜브입니다. 오늘은 애플워치 10에 대해서 이야기할까 하는데요. 만약에 여러분이 지금 업그레이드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조금 더 클리어한 아이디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케이스 크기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은 애플워치 시리즈 10은 눈에 띄게 커졌는데요. 애플은 작은 모델의 케이스 크기가 41mm에서 42mm로, 큰 모델은 45mm에서 46mm로 커졌다고 발표를 하였습니다. 또 언급하지 않은 것은 시계가 1mm 더 넓어졌다는 점인데요. 특히 46mm 모델은 매우 커서 시리즈 9에서 시리즈 10으로 업그레이드 할 생각이라면 먼저 애플 스토어에 가서 두 가지 크기를 모두 착용해 보시는 것이 좋을 듯 해요. 46mm는 대부분의 사람에게 너무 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래도 좋은 소식은 시리즈 10이 더 얇아졌다는 점입니다. 두께는 10% 정도 얇아져서 애플워치 역사상 가장 얇은 모델이 되었습니다. 마크 걸먼이 애플의 각 카테고리에서 가장 얇은 제품을 만들려고 한다고 말한 것과 일치하는데요. 이 사항에 대해서는 아이패드 프로에서도 보았고요. 이젠 가장 얇은 애플워치도 나온 것이죠. 개인적으로도 이 점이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아이폰 17 슬림 이야기도 나중에 있으니 점점 얇은 제품들이 출시가 될 것 같습니다. 또한 무게도 6에서 7% 정도 가벼워졌는데요. 이상하게도 GPS 플러스 cellular 모델이 GPS 전용 모델보다 더 가벼워졌는데, 이는 cellular 안테나가 없기 때문에 가벼워야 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점이 좀 이상하긴 합니다. 아마 단순한 오타일 가능성도 있겠고 아니면 진짜 가벼운 것일 수도 있겠죠. 그런데 정말로 더 가벼워진 모델이 있는데 바로 스테인레스 스틸 버전입니다. 이 모델은 이제 새로운 티타늄 버전으로 대체가 되었으며 20% 더 가벼워졌습니다. 이 티타늄은 광택 처리가 되어 있어서 여전히 스테인레스 스틸처럼 보이지만 더 내구성이 높고 가볍다는 것이죠. 제가 걱정되는 점은 디스플레이에 스크래치가 생길 가능성인데 티타늄 버전만 사파이어 크리스탈 유리가 적용이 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눈치를 채셨을지 모르겠지만 빨간색 링이 이제 사라졌고 모두 색상과 일치하는 링으로 변경되어서 아주 깔끔한 디자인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놀라운 변화는요, 스피커 그릴입니다. 기존의 단일 그릴에서 여러 개의 작은 구멍으로 변경이 되었는데 이 부분은 원조 아이폰 스피커를 떠오르게 하죠. 하지만 동시에 애플워치는 하이킹이나 해변, 심지어는 스노클링 할 때도 착용할 수 있도록 설계된 만큼 모래나 먼지가 쉽게 들어갈 것 같고요. 그걸 깨끗이 청소하는 건 거의 불가능한 것 같다고 생각을 하지만은 시대가 지난 만큼 잘 마감을 했을 것 같습니다. 시리즈 10의 마이크는 이제 voice isolation 기능을 지원해서 통화 중 배경 소음을 더 효과적으로 차단할 수 있게 되었고요. 또한 앞서 언급했듯이 케이스 크기가 커졌기에 디스플레이도 커졌습니다. 실제로 46mm 시리즈 10은 지금까지 나온 애플워치 중 가장 큰 디스플레이를 자랑합니다. 애플워치 울트라보다도 더 크고 더 해상도도 약간 더 높아졌고요. 베젤은 시리즈 9보다 두꺼워졌지만 케이스 자체 테두리는 더 작아졌습니다. 그래서 화면을 위에서 봤을 때 베젤은 시리즈 9만큼 얇아 보일 것이고요.
덕분에 더 큰 디스플레이에선 텍스트 한 줄을 더 볼 수가 있고 디스플레이 밝기는 여전히 시리즈 9과 동일하게 2000 니트로 유지가 됩니다. 한 가지 더 업그레이드된 부분은 이제 사이드에서 보면 40% 더 밝아졌다는 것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이번 디스플레이 업그레이드 중 가장 좋은 점은 Always On이 있는 디스플레이가 이제 매분이 아닌 매초 업데이트 된다는 것인데요. 또 이 두 가지 새로운 watch face가 추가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Flux라는 watch face로 매 초마다 화면을 색으로 채우는 아주 멋진 효과가 있고요. 두 번째는 Reflection이라는 watch face로 움직임에 따라 빛에 반사하는 아름다운 광택이 특징입니다. 이 두 가지 새로운 watch face는 시리즈 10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독점 기능일 것 같고요. 또 새롭게 추가된 기능 중 하나는 수심 센서입니다. 원래 애플워치 울트라에 제공이 되었던 이 기능은 스노클링이나 다이빙 중에 수심을 알려주는 기능인데요. 시리즈 10에서도 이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놀랐습니다. 하지만 울트라와 달리 수심 센서는 최대 6m까지만 작동을 하고요. 따라서 다이빙보다는 스노클링에 더 적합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한 울트라와 마찬가지로 오션 플러스 앱도 사용할 수 있지만은 다이빙용으로 보다는 스노클링 용도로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 외에도 수신 앱과 함께 작동할 수 있는 수온 센서가 추가가 되었고요. 이 기능 역시 원래는 울트라에서만 제공되었던 것입니다. 물론 Tides 앱도 있지만은 이 앱은 시리즈 6 이상 모든 애플워치에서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시리즈 10에만 독점이 된 것은 아니고요. 시리즈 10에서 새롭게 도입된 기능 중 하나는 수면 무호흡증 감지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시리즈 9에서도 사용할 수가 있으며 수면 중 호흡이 반복적으로 멈추는 증상을 감지해 주는데요. 수면 무호흡증은 다양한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기에 수면 중에 이러한 증상이 감지되면 알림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기능을 원한다면 굳이 업그레이드를 하지 않아도 사용할 수가 있어요. 또한 시리즈 9에서 산소 포화도 측정 기능을 자주 사용하신 분이라면 시리즈 10으로 업그레이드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 기능은 2024년 1월 이후 판매되는 모든 애플워치에서 미국 내에서 특허 분쟁으로 인해 비활성화되었기 때문인데요. 미국 이외의 지역에 거주하는 분들은 영향받지 않기에 한국에서는 사용이 가능할 것 같고요. 또한 시리즈 9에 있는 S9 칩도 그대로 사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애플이 시리즈 10과 함께 S10 칩을 소개했지만은 사실 이 칩은 시리즈 9과 동일하며 단순히 이름만 S10으로 rebranding한 것으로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배터리 수명도 시리즈 9과 동일하며 최대 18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배터리 수명 개선을 기대하셨다면 적어도 애플의 공식적인 평가에 따르면 시리즈 10에서는 그런 변화가 없고요. 그래도 이것만 가지고는 좀 실망을 하겠죠. 저희들이 얻을 수 있는 것 또한 있는데요. 더 빠른 충전 속도입니다. 시리즈 7이 애플워치의 빠른 충전을 처음 도입했을 때 30분 만에 50%까지 충전할 수 있었고 이는 애플워치 사용 방식을 크게 바꿨는데요. 시리즈 10은 30분 만에 80%까지 충전할 수 있게 되었고요. 또한 15분 충전으로 8시간 사용이 가능하고 8분 충전으로 8시간 동안의 수면 추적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는 매우 유용한 기능으로 급할 때 몇 분 동안만 충전해도 여러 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다는 의미 또한 받아들일 수 있고요. 이런 기능들을 비교해 봤을 때 이번에 과연 업그레이드를 해야 하나, 아니면 애플워치도 내년까지 기다려야 하나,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바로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지금 어떤 모델을 사용하고 계시는지 또한 알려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